안녕하세요. 오늘도 농장에 갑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급커브 주의 구간입니다.
하늘 보세요, 하늘. 끝내주죠? 날씨만 안 더우면 참 좋은 날씨입니다. 오늘도 그 커피가루 수거해갖고 지금 미원 그 농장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그 미원에서도 두 군데 커피숍 들려야 돼서
약 이백 미터 앞 급커브 주의 구간입니다.
청주에서 농장까지 한 사십 분, 사십오 분 걸려요. 한 이십육 킬로미터? 가까운 거리는 아닙니다. 제가 왜 걸로 갔냐면 청주시에서 땅값이 가장 싼 데가 저 미원이에요, 미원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게 동쪽으로 가는 거거든요. 동쪽. 청주에서 동쪽. 그러니까 속리산, 괴산 방향. 괴산하고 딱 붙어 있어요. 근데 그쪽이 괴산이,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괴산이 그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물이 굉장히 좋아요. 산하고. 이쪽도 관광지예요, 관광지. 화양계곡도 있고, 괴산 가면 그 물이 좋아서 그쪽에 그 화양계곡 있고, 옥화대 있고, 그 다음에 올갱이국, 그게 굉장히 그 유명하죠. 미원도 올갱이국 유명해요, 여기도. 또 옆으로 가면 또 속리산 있고. 아, 날씨 좋네 오늘. 근데 지금 온도가 지금도 삼십삼 도예요, 바깥에. 아, 진짜 미쳤어, 이거 날씨가 완전히.